좋은 사진이란 무엇일까요? 인스타에 올려서 불특정 다수의 좋아요를 많이 받는 사진? 작가가 만족하는 사진? 아니면 모델이 만족하는 사진? 색감이 아름다운 사진일까요? 퀄리티 측면에서 뛰어난 사진? 아니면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진일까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각자 나름대로의 기준을 떠올리셨을 텐데요. 어느 것도 틀린 답이 아니에요. 오늘은 이 기준들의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 나름대로 생각하신 좋은 사진의 기준을 발전시키고 가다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긴 영상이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사진을 한층 더 깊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この2人に会うと韓国めっちゃ行きたくなるね。
저희 둘 만나면 한국에 되게 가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저번에 한국 왔을 때 있었으니까
あー、なんかザ韓国って感じ。一番身近な韓国だよね。ずっとずっと一緒に撮影をしてくれたから、ただ日本人と韓国人っていうんじゃなくて、共通の話がたくさんある中でずっと一緒にいたから。
계속 같이 촬영했어가지고 한국에서
そう、それで最初にそうガムソン来た時に
처음에 감송이 왔을 때
ヒジョン、ヒョジン、ヒョジンちゃん、のモデルさんが来て、これを撮影してセブンイレブンでプリントアウトするっていう1 時間。
효진, 응. 이 효진이라는 모델이랑 이걸 촬영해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프린트를 하는 기획을 했어요. 음.
아, 재밌다.
面白そうです。
うん。
아, 너무 좋은데요?
とてもいいですね。
だから今回ってそれがまさに一番大きなテーマになると思うんだけど、自然な表情
그게 가장 큰 테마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연스러운 표정,
って何なんだっていうところが、僕は一番
그게 무엇인가가 자기가 가장
僕の感覚っていうか、こう日本の感覚と韓国での感覚に一番大きな隔たりを感じるの。日本ではありのままの普段してるような本当 の笑顔、
일본에서는 있는 그대로요. 그냥 평소에 하고 있는 모습의 진짜
아,
本当の笑顔、
얼굴 같은 거를, 진짜 얼굴을
아,
うん、
찍는데
그쵸. 약간 꾸며지지 않은.
飾っていない表情ですよね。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作ってない。
만들어지지 않은 표정을 찍는
はい、 はい。
そのみんなが、友達が、周りの人がその人のことをいつも見てる表情、それは笑顔だけじゃなくっていろんな表情ある んだけど、僕はその人の鏡
주변 친구들이 그 사람을 웃는 얼굴뿐만 아니라 다양한 표정이 있을 텐데 나는 그 사람의 거울, 거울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니까 거울이라는 게 리터치가 안 되잖아.
になりたいって思う から、鏡ってレタッチしてないじゃん。
수정이 안 되잖아. 포토샵이.
そのまんま写すでしょ。
그대로 찍히니까.
だからできるだけ顔の表情をそのまんま記録しておきたいって思うの。
가능한 기록하고 싶어 라고 생각해요.
でもね、これが日本でやって、で次僕は韓国に行って、韓国で同じことをやった。
이건 일본에서
でこれも韓国のキンコーズだよね。
이것도 한국의 아, 킹코스라는
うん、で撮った後にすぐプリントアウトするっていうのを
프린트하는 데서 했는데
やった時に、日本でやってたような撮ってそのまんまのデータを渡すっていうのは良くないよっていう話に。
그걸 했을 때 수정되지 않은 사진을 주는 게
아, 모델한테 그렇게 좋지 않다.
평범하진 않다라는 걸 들었다고.
そうで、あ、なるほどなって思ったの。それはルールっていうか美的感覚、美学があるんだなって。
그런 규칙, 이런 것들을
だからできる限り韓国の中では韓国のルールに倣って自分は写真を出していきたいなって
책을 이렇게 뭔가 만들고 싶다 생각을 했지만
思ったんだけど、この時にそのチェムちゃんとかガムソンとかでさ、みんなで話してた時に
다 같이 이야기를 했을 때
韓国ってレタッチしすぎだよねみたいな
한국은 뭔가 좀 보정을 많이 한다
話になったんだよね。
가지고
それが俺すごい引っかかってて、
그게 자꾸 마음에 걸렸대요.
どこがね、一番いいバランスになるんだろうって
어디가 가장 좋은 밸런스가 될지가
ずっと思ってたの。
그걸 계속 생각하셨대.
で今回何を僕が考えてるかっていうと、自分がやってるこの写真館のプロジェクト、
뭘 생각하고 있냐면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사진관 프로젝트가 있는데
これを韓国でやってみたいの。
이거를 한국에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でもこれは一切レタッチしてないんだよね。
보정을 하지 않는 사진이라.
ずっと今の自然な表情を残しておきたいなって思うから、
자연스러운 표정 남기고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そう考えた時に、この自分が今まで取り組んできたそのままを
그렇게 생각해봤을 때 찍어온 것들이 그대로인 이것들이
韓国で受け入れられるのか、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それとも韓国のルールにのっとらないと受け入れられないのか、
한국의 룰에 그럼 맞춰야 되는 그래, 그렇게 하자면 인정받지 못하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どっちでもいいんだけど、それをなんかもうちょっと今回理解を深めるような時間にしたいんだっていうのをガムソンに言ってたんだよね。
어디 쪽이든 상관없지만 이해할 수 있는 감송필름님께 말씀을 드렸대요.
あ、はいはい。
この写真館始めたのって
이 사진관 시작했던 게
2011年なの。その時にこういう写真館って日本には、日本っていうか世界にも多分今でもないと思うんだけど、普通着物を着るとかお化粧するとかなんか背景があるとか作り物を撮るっていう写真館ばっかりで、でもいい表情してないのよ、その自然な表情をね。
보통 뭔가 옷을 딱 차려입고 화장을 완벽하게 하고 배경이 딱 자연스러운 안 나오니까.
だから全部なくして自然な表情を残す写 真館っていうのを 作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 っ て。
그래서 전부 다 없애버리고 자연스러운 표정을 남기는 사진관이라는 거를 만드는 게 좋지.
もし結婚してんのかな。
아니, してないです。
うん、これウェディングの撮影、海でウェディングを撮るって いう撮影。
결혼 안 했죠? <laughs> 웨딩 바다에서 웨딩 촬영 필요하면 말하고.
<laughs>
완벽하게 예쁜 사진을 아직은 하고 있는 것 같다.
뭔가
예쁜 피부, 그러니까 깨끗한 피부, 예쁜 얼굴.
綺麗な肌、綺麗な顔とか。
근데 이제 이거에 좀 지겨움? 그게 이제 거의 한창 치닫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에서 일본처럼 이런 자연스러운 게 들어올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한다.
맞.
うん、そう、だからなんか打ち出し方っていうか、僕らの伝え方もなんかただ写真 館っていうんじゃなくて、なんか alternative みたいな、
우리가 이걸 전달하고 싶은 것도 그냥 사진관이 아니라 전부 다 자연스러운
こう今皆さんはこういう価値観ありますよねと。
이런 가치관이 있네요.
でもこういうのはどうですか っ ていう感じで出していけば伝わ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だよね。
근데 이런 건 또 어떻습니까? 하는 그런 거를 전달을 해주면 전해지지 않을까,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
또 궁금한 게 대단하고 느끼는 게 이분들은 다 막 엄청 많이 사진을 찍어 보신 분들이 아니잖아요.
막, 응, 응.
근데 이런 분들이 되게 자연스러운 표정을 이끌어내기가 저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카메라 앞에 서는 것 자체가 어색해하니까. 근데 이런 표정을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내시는지도 궁금한 것 같아요. 계속 말을 거시고.
それを今日体験していただく。
그걸 오늘 체험 받아봤어요.
<laughs>
아, 오카이, 오카이.
もう少し体振っちゃおう。
몸을 그쪽으로 간 다음에 얼굴 카메라 쪽으로.
ういうい。で、得意の、
특히
髪の毛をバサバサっていうのやってください。
머리카락 한번 이렇게 막 흔들어 볼래요?
<laughs>
잘하는 걸로.
あ、やっぱプロは違いますね。
역시 프로는 다르네요.
<laughs> OK、これで体もうちょっと戻しちゃう。
몸을 좀 더 돌려 올게요, 이쪽으로.
はい。
이쪽으로요?
네, 카메라 쪽으로.
うん。もうちょいごめん、風強くしてみて。高さ上げられる？
持ってていいです
うん。今回日本に来 て、
이번에 일본에 와서
これは美味しかったな っていうの。
이거 진짜 맛있다고 생각한 거 있나요?
사람들?
맛있다.
맛있다.
人だと言ってました。
<laughs> 美味しかった人はありますか？
약간 맛있었던 사람이 있나요?
<laughs>
아니ですね。
아, 맛있었다. 어제 먹은 고기?
昨日食べた肉が一番美味しかったです。
肉韓国より
한국 음식 고기였어요?
소혀 이런 거라고요?
아, 牛タンとか出た焼肉屋さんらしいです。
곱창, 막창.
風もうちょい上手から上手から上手から上手から。
なんかホルモンとかが出た。여기 보면서 할게요.
日本の人は韓国の焼肉が美味しいと言い、あ、髪の毛自分で直しちゃって。
한번 머리카락 다시 그렇게 할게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한국 야키니쿠를 좋아한다고 해요.
なのに韓国の人は 日本の焼肉 が美味しいという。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일본 야키니쿠를 맛있다고 하네요. なんで日本人は韓国の焼肉美味しいって言ってるんですか？
なんで？ <laughs> うーん、うーん、日本ではね、そばって知ってる？
일본에서는
소바.
うん。
소바,
そばって田舎でそば食べた方が美味しいっていうの。
시골에서 소바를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한대요.
それは、田舎のそばが美味しいんじゃなくって、
아,
그거는 시골의 소바가 맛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田舎のそばは取れたてだから。
그냥 시골 소바를 먹었기 때문이라고.
だから韓国に行くと、日本と同じお肉でも、
그래서 한국에 가면은 일본이랑 똑같은 고기더라도
韓国で食べてるっていうマジックが。
한국에서 먹는 그 매직이 있다고.
나도, 나도.
私も同じでした。
<laughs> だよね、だよね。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저도 そんな感覚でした。
オッケー、今度体逆に。
몸 반대로 방향으로 할게요.
おお。髪の毛ちょっと、うん。
머리카락을 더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はい。お、そこで、そこで、
거기서
髪やりながらやってる最中に、
머리를 계속 하면서
ちょっとだけ見て、ちょっとだ け見て。
조금만 카메라 살짝 볼게요.
お、いいよいいよいいよいいよ。
좋아요.
で、おはようって言って。
오카네요?
おはよう。
오하이오라고 말해볼까요?
뭐예요?
<laughs> じゃじゃハングルでいいよって。
야, 그래요? 아니, 안녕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かわいいですね。
귀여워요. 귀엽죠, 지금.
아, 그걸, 김치 이러잖아요.
韓国ではキムチって言うんですよ。写真撮ると きに。
네, 일본은
うん。
日本はそういうのありますか？
뭐라고 해요?
あーんと、なんかあるっけ？
좀 더
?1 たす1は2っていうのがあるよ。
1対1は2。
1 たす1は2。
아, 1 더하기 1은 2라는 게 있대요.
아, 아, 그래요?
うん。
2가 多分그 웃는
이,
そう、
얼굴이 되니까
아,
チーズと同じ。
그런 것 같아요.
うん。
김치.
うん。じゃあ1たす1はって言うから、キムチで返してくださいで。
아, 그럼 1 더하기 1 할 테니까 김치라고 이렇게 대답해달라고 해볼게요.
髪の 毛もうちょっと。いくよ。1たす1 は
더하기 1은
김치.
<laughs> かわいいな。一回写真見てみましょう。
귀엽다고. 한번 사진 보고 갈게요.
こんな感じで、
이런 느낌으로
はいはい。
会話しながら撮るのが、
대화하면서 찍으니까
だから写真撮るのっておまけで、
사진 찍는 게 그냥 덤이고
なんかこう相手のこと知りたいっていうか、自
상대를 알고
はい。
分が興味持てる部分を探し て、
싶어지는 게 더 중요하다. 자기가 흥미를 갖고 있는 부분을 찾아서
はい。
そこを聞いていく。
그거를 뭔가 좀 물어보면서 합을 맞춰나가는 거라고 하네요.
でもこれがきっといつも友達とやってる仕草とか
이게 결국 친구랑 같이 하는 그런 동작이 돼가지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와.
表 情だと、
표정이라던가.
でも人って
근데 사람이라는 게
鏡で見れない表情だから、
거울로 볼 수 없는 표정이 있으니까 나 이런 표정 하고 있어?
え、私ってこんな表情してんのって良くも悪くも戸惑うんだよね。
라는 거를 그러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지만 그렇게 받아들이게 된다는데
もうそれを知ってもらうっていうか、
그거를 이제 아는 게 이 사진 작업의 과정이라고 생각한다.
自分がその人の本当の鏡になると思って、いい写真、その人がいいと思う写真だけじゃなくて、本当に表情が出てる写真も一緒にお渡しするっていう風にしてる。
자기가 이제
で、あとこれ自然光だからシャッターの音もしないから、
근데 이게 자연광이니까 셔터 소리도 또 안 났으니까
よりなんか会話に 集中できる、
더 그래서 대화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사진.
自然な表情になるんじゃないかな。
그래서 더 자연스러운 표정이 된다.
진짜 편해 보여요. 네.
手ってなんか顔みたいなもんで、例えばさ、こういう風になってんのとこういう風になっ てんのって見た時に人が得る印象って違うと思うね。
손이라는 게 얼굴 같은 거라서 예를 들어 이런 자세가 된다거나 저렇게 된다거나 봤을 때
っ
사람이 뭔가 얻는 인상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한다.
ていうこの表情の部分 と、あとこの生い立ちが見える、生まれ育った背景が、
그런 표정의 부분이랑 뭐 있다지? 뭔가 사진에서 그냥 자신의 성장 배경이 보이는 웃는 얼굴이라던가
笑う時にあーって笑う人もいれば、あはははって笑う人もいて、
손을 가리고 웃는 사람도 있고 안 가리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それって周りのご家族とかご友人とかがどうしてきたかっていうのを知らない間に見て、自分もそれをするようになってる。
그래서 그런 것들이 주변 가족이라던가 친구라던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고 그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그런 행동들이 나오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だからむしろ手が入ったタイミングっ て
그래서 손이 들어오는 타이밍이 오히려 찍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取っといた方がよくって、
더 자연스러운 자기가 나오니까.
そうやって、あ、自分ってこんなに手使ってんだと か、
나는 이런 식으로 손을 많이 쓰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서
その時の感情を伝えたり、自 分で知ったりできる。
그래서 그때 감정을 표현하거나 할 수 있는 거라서 select을 하신 거라고.
写真ってさ、撮るタイミングなのよ、究極言うと。
사진이라는 게 찍는 타이밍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냐고 생각하는지.
この同じセッティングとか同じ機材って誰でも
똑같은 세팅이라던가 똑같은 카메라라면 사실 누구라도 찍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できるけど、どこの瞬間を撮っ て見せるか、それが撮影者の個性が一番出 るとこだと思うの。
근데 어떤 순간을 찍어서 보여주는지 그게 그 촬영하는 사람의 개성이 가장 나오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僕の場合はそう考 えてやるっていう感じ。
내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한다.
もうちょっとね、立ってるところからでいいな。
좀 더 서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うん。
응.
で、テレビ見てるぐらいな感じ。
텔레비전 보는 느낌 정도로 가고 싶다고.
<laughs> それになるんだ。
그렇게 되는구나.
あ、手は欲しいよ。
손은 계속 썼으면 좋겠대요.
ああ、さっきと全然違うね。
아까랑 완전 다르네요.
うん。
그래요?
そうですか?
ちゃんと仕事モードって感じする。
딱 일하는 모드 같은 느낌이 든다고.
さっきのは寝起きモードだから。
아까는 막 잠에서 딱 깬 느낌이었는데 지금 그런 느낌이야.
食べたいものは何 ですか？
먹고 싶은 건 뭐예요?
식욕이 원래 없어가지고.
食欲があんまないから
うん。
라멘?
ラーメンぐらい어떤
ああ、何ラーメン？
이치란 라멘?
라멘?
이치란 라멘?
이치란 ラーメンが食べたいです。
ああ、六本木にあるよね。
ありますね。이 주변에 있죠?
아, 그래요?
なんで一蘭ですか？
왜 이치란이에요?
유명하다 해서?
有名だと聞いて。
韓国にはないの？
한국에 없어요?
없지 않아요?
ないんです。
カップラーメンでも
컵라면도 없어요?
컵라면은 있죠. 근데 이 본 고장의 그 진정한 라멘을 먹고
日本 で売るその一蘭ラーメンが食べたいんです。
もうちょいこう乗せちゃって。
조금 더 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찍었으면 좋겠어요.
うん。
이렇게 같은.
おで、もう少しお顔は、おい。いやー、これ決まりすぎてんな
근데 조금 정해진 느낌이 든다고.
ー。うん、でもいいですよ。
근데 좋대요.
<laughs> いつものじゃあ、これ仕事だとして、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うん、ちょっとじゃあカメラ前に入りました。
딱 사진작가 딱 들어왔다.
一番決まってる。
가장 정해진
진짜 완전 정해지?
うん。ちょっとセリフがあるんですけど、
대사가 좀 있는데요.
大統領を
대통령 암살한 건
暗殺したのは
암살이요?
뭔가 연기 같아, 연기.
あなたですねっていうシリアスなセリフでお願いしますって。これ取り調べ室 で。
오케이, 오케이, です。
はい。シリアスだからね、シリアスだから。
심각한 느낌으로.
아니 근데 진짜 찰칵 소리가 안 들리니까
근데 シャッターの音が聞こえないからなんか気まずくなるんです。
<laughs> そこも含めて緊 張感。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가라는 의심도
なん
그걸 다
들고.
かちょっと、 いつものこう撮影のリズムを崩す。
포함해서 긴장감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평소 촬영 리듬을 다 이렇게 좀 부수고 싶다고.
撮影にすごい慣れてるから、ちょっとこう、沼の上を歩くというか、ぬかるみの上を。
다 적응이 다 된 사람이니까
濡れてる地面の
<laughs> 좀 적셔진 땅을 걷는 느낌으로 가고 싶다고.
なことで、そのモデルのモードにならないように
모델 모드로 되지 않게끔
아,
してますか？してますね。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刑事だった自分の父親がその今取り調べする相手に殺されたらしいと。
형사였던 자기 아빠가 지금 이렇게 조사하고 있는데 그 상대가 자기 아빠를 죽인 것 같은 거야.
で、その主人公であるあなたはその彼を捕まえるために
그래서 그 주인공인 채은님이 그냥 그 남자를 잡기 위해서 경찰이야, 그 채은이가.
警察になってついに取り調べ室まで捕まえてきましたと。
그래서 조사실에 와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그 범인한테 너가 내 아빠 죽였지라고 대사를 하는.
そのこうドラマの中ではドラマの中では2週ぐらいその前のシーンやってようやくみんな見れるっていう。
그 20화 정도 드라마가 해가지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그 씬을 볼 수 있는 거야.
すごく重要 なシ ーンですと。
그래서 그 씬 연기를 해야 돼. 가장 중요한 연기.
心落ち着けて。
좀 이렇게 진정을 한 다음에 마음을
このセリフでまた来週になっちゃうから、これ。
그 대사로 다음 주 화가 또 시작되니까
来週みんなが見たくなるような。
다 모두가 볼 수 있게끔 보고 싶어지는 대사를 한마디 해주세요.
お願いします。はい、じゃあテイク3。
Take 3.
はい、よーい。スタート。
네가 내 아빠 죽였지.
はい、カット。 <laughs> シリアスすぎて、
좀 너무 심각하지 않았냐?
視聴率が上がりそうです。
살짝 그냥 툭 건드리는
그래서 시청률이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유튜브 시청자 수가 높아질 것 같아요.
<laughs>
이걸로 시작하는
ちょっとレベルが違う。レベルが違う。
왜 레벨이 완전 다르대요.
아, 유튜브 각 잘 뽑아주신다.
유튜브の始まり
하지마리요, 고래요
うん。
この
하는 このシーンで始まることに。
なんで動くかなこれ。
<laughs> 何の撮影だよってね。いや、でもすごいね。
엄청 대단하다고.
これ日本では言っても、これ言ったことないけど、このレベルでは返ってこないか な。
일본에서는 그냥 이런 걸 해도 일본에서는 이 레벨로, 이 연기 레벨로 돌아오진 않을 것 같다고.
うん、ちょっと動画で撮っときたかったん。
영상으로 남기고 싶을 정도였대요.
ここでね。
스즈키신 작가님은 자연스러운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셔터 소리를 없애고 조명을 사용하지 않거나 지속광 조명만 사용했습니다. 조명이 번쩍이지 않아 모델은 작가와의 작업에 더욱 집중하게 되고 사진을 찍는다는 생각으로 어색해지는 표정이나 몸짓들이 더욱 자연스러워지겠죠. 이를 위해 전자식 셔터를 사용하게 되면 bit depth가 떨어지는 카메라도 존재하고 흐린 날에 조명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ISO를 높여야 하기 때문에 사진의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기준, 좋은 사진이란 그 사람의 진짜 표정을 만드는 것이고 그 타이밍을 포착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 방식을 쓰시고 있어요. 이렇게 작업이 된 사진은 극도의 퀄리티를 추구하는 사람, 좋은 렌즈와 완벽한 조명, 고퀄리티의 카메라가 만들어내는 사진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사진이 아닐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이 작가가 좋은 작가냐 아니냐라고 물어본다면 누구나 좋은 작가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 좋은 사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또 발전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년간 많은 작가분들과 감독분들을 모시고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의 스킬을 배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대중들이 모두 좋아하시는 사진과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를 배우려고 했어요. 한 가지라도 더 꿀팁을 얻어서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이분들에게 배운 건 사진을 잘 만드는 팁도 있었지만 사진을 대하는 가치관, 좋은 작가가 되려는 노력을 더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스즈키신 작가님의 또 다른 스튜디오에서는 다양한 고객들의 상업사진 촬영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날씨에 따라 조명도 사용을 하지만 리터칭은 여전히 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지어온 표정에 따라 주름이 생긴다고 하죠. 많이 웃은 사람에게는 눈가에 주름이 많이 생기고 고민하고 생각하며 성찰해온 사람에게는 미간에 주름이 더 많이 생긴다는데 그걸 리터칭해서 지운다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작은 스튜디오에서는 이렇게 30년 된 친구들의 우정사진이나 가족사진, 커플, 개인, 회사원들의 사진 등을 촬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끼리 이렇게 재밌게 모여서 사진을 촬영하고 둘러앉아서 사진을 select하면서 또 한 번 웃을 수 있는 멋진 공간이네요. 어색하게 미소 지는 사진보다는 진짜 웃음들이 담긴 사진들을 보면서 그 친구와 어린 시절 웃고 즐거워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겠죠. 이 웃음은 30년 전에 학교에서 달리기를 하던 표정이고 이 웃음은 라면 가게에서 맛있는 걸 먹고 행복해하던 그 웃음이네 라고 말이죠. 작가님은 그 표정을 포착하기 위해서 고객분들과 소통하는 스킬이 매우 뛰어나신 것 같아요.
사진은 이렇게 바로 select하고 간단한 톤 보정만을 거친 뒤 인쇄되어 액자로 제작되는데요. 무정사진의 경우에는 이렇게 액자에 롤링페이퍼를 그 자리에서 쓰기도 합니다. 사진이 select되고 인쇄되는 시간에 이야기를 나누면서 각자 롤링페이퍼를 쓰다 보면 어느새 사진이 나오고 액자에 끼워져 집으로 갖고 돌아갈 수 있는 것이죠. 작가가 가진 가치관, 자연스러운 사진을 만들고 싶다는 것이 개인 작업뿐만이 아니라 상업사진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대중이 원하는 방식을 따라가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가진 가치관을 발전시켜서 고객에게 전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자기의 작업을 브랜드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전 오늘 되게 많은 걸 느낀 하루였는데요. 일단 제가 사진 찍기 전에 이분들이 30년 동안 친구였다는 사실을 알고 촬영하는 장면을 봤거든요. 근데 뭔가 다 같이 막 웃으면서 옛날 얘기도 하면서 사진 찍고 그 사진들이 이제 모니터에 막 웃는 얼굴이 계속 이렇게 떠다니는데 막 괜히 혼자 벅차오르는 거예요. 그냥 진짜 그 추억과 그 시간이 한 장의 사진으로 응축돼서 표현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혼자 막 감독님께 안 들키려고 뒤돌아서 혼자 <laughs> 막 울고 약간 눈물이 나가지고 울고 그랬었는데, 저도 어쨌든 사진을 찍고 이미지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지금까지는 사실 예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비단 이번 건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많은 작가분들 만나면서 사진이라는 게 예쁜 이미지를 만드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의 서사를 표현하는 수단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촬영 견학해가지고 저에겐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즈키신 작가님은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을 통해서 이 가치관을 전파하여 일본 전역에 이와 같은 사진관들이 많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가끔은 이렇게 지역상권 축제 등에 모여서 사진 촬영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10초, 20초의 쇼츠와 릴스 영상으로 카메라의 세팅법, 색감 보정 팁을 알려주는 컨텐츠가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 있죠.
저 또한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는 쇼츠와 릴스를 해야 한다고는 알고 있지만 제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10초, 20초의 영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참 멍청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저에게는 맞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작업들을 더욱 발전시켜 보도록 할게요. 바쁜 세상이지만 가끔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긴 영상을 보시면서 한 작가의 작업 방식을 천천히 들여다보시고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기준을 발전시켜 나가시고 좋은 작가, 좋은 감독이 되는 힌트들을 얻으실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감독, 또 다른 작가분들과 함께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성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